오늘은 다시 한번 급등 전조를 보이고 있는 종목, 바로 소폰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최근 조용한 매집과 함께 기술적 지표가 살아나면서 투자자들 사이에서 다시 주목받고 있는 상황이죠. 과연 이 흐름이 진짜 반등의 시발점일지 아니면 또 한 번의 dead cat bounce일지 지금부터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소폰의 가격은 육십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전일 대비 소폭 상승 중입니다. 최근 네 시간 봉 기준으로 거래량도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삼억 사천 개 정도의 거래량이 터지면서 단기 돌파 시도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금일 고점은 육십일 점 일 원, 저점은 오십팔 점 사 원이며 기술적 지지선인 오십구 원대 위에서 안정적으로 자리 잡고 있는 점이 눈에 띕니다. 최근 소폰의 차트를 보면 칠월 초 급등 이후 다소 하락 조정을 받았으나 이후 몇 차례 눌림목을 만들며 박스권을 형성한 뒤 현재 상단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 패턴입니다. 이 구간에서 발생한 캔들 모양과 거래량을 보면 단기 트레이더들의 매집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처럼 이전 고점을 근접 돌파하며 마감하는 흐름은 시장 심리가 상승 쪽으로 기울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기술적으로 중요한 지지선은 오십팔 원입니다. 이 가격은 최근 이 주간의 지지선 역할을 해왔으며 반복적으로 반등이 출현한 자리이기도 하죠. 만약 오십팔 원이 깨지지 않고 유지된다면 단기 매수세는 더욱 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반대로 돌파해야 할 주요 저항선은 육십삼 점 오 원과 육십칠 원입니다. 육십삼 점 오 원 구간은 지난 칠월 중순 단기 고점이기도 했고 육십칠 원은 큰 거래량이 쏟아졌던 이력 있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그 지점을 돌파할 경우 본격적인 추세 전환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제 최근 이슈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소폰은 실질적인 유틸리티 확대와 함께 자체 생태계 확장에 나서고 있습니다. 최근엔 블록체인 기반 AI 통합 기능을 실험적으로 공개했다는 발표도 있었는데요. 이는 기존의 단순 송금 혹은 결제에 한정됐던 코인에서 벗어나 기술 기반 솔루션으로 시장 내 입지를 넓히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현재까지는 아직 정식 발표까지는 아니지만 이와 관련한 개발자 에이엠에이, 즉 Ask Me Anything 세션도 예고되어 있어 투자자들 사이에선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전체 시장에서 소폰이 비교적 저평가된 상태라는 점입니다. 시가총액 대비 실제 거래량이 높은 수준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고 거래량 유동성 또한 충분히 확보된 모습입니다. 이는 곧 대량 매수 혹은 단기 상승 구간에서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자금 유입이 충분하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전망 측면에서도 희망적인 신호가 몇 가지 있습니다. 첫째는 상승 divergence입니다. 가격은 횡보하거나 소폭 조정 중이지만 거래량은 증가하고 있고 알에스아이나 엠에이씨디 등 oscillator 계열 지표가 상방 전환을 나타내고 있죠. 특히 알에스아이는 육십 선 돌파를 시도 중이며 이는 모멘텀이 회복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두 번째는 박스권 상단 돌파 가능성입니다. 현재 육십일 원 부근 돌파가 이루어진다면 최소 육십팔 원, 많게는 칠십이 원까지 단기적인 기술적 반등이 가능해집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거래량이 계속해서 뒷받침돼야 하겠지만 현재 흐름이라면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는 판단입니다. 세 번째는 외부 시장과의 상관관계입니다. 비트코인을 비롯한 주요 메이저 코인들이 강한 반등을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 알트코인 순환 펌핑이 발생하는 경우 소폰처럼 소형 유동성 종목이 먼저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도 최근 알트코인 순환매 장세에서 소폰이 반응을 보인 바 있고 다음 라운드에서 추가 상승 여지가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소폰은 기술적으로도 심리적으로도 중요한 분기점에 와 있는 상태입니다. 오십팔 원 지지선을 강하게 지켜낸다면 단기적으로는 육십삼 점 오 원, 이어서 육십팔 원까지 반등 흐름을 가져갈 수 있으며 그 이상으로는 칠십이 원 돌파 여부가 다음 트렌드 전환을 결정할 가능성이 큽니다. 전략적으로는 오십팔 원 이하 이탈 시 손절 기준을 세워두고 오십구 원에서 육십일 원 구간에서 분할 매수 접근이 가능하며 육십삼 점 오 원 돌파 시 추가 매수 혹은 단기 수익 실현 전략을 고려하는 것이 유효합니다. 특히 육십팔 원을 강하게 돌파하는 구간에서는 단기 트레이딩보단 중기 보유 전략으로도 충분히 유효한 흐름이 기대됩니다. 코인 투자 시작은 했는데 계속 손실만 보거나 수익 내고도 금방 다시 잃어버리는 상황, 혹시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지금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아마도 지금보다 한 단계 더 나아가고 싶은 마음, 그 의지가 있기 때문일 겁니다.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지금부터 저희 급등 신호포착 정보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단순한 광고가 아닙니다. 저희는 코인 시장에서 단순히 정보만 던져주는 채널이 아닙니다. 실제로 수익이 발생할 수 있는 매매 전략, 그리고 이십사 시간 실시간 대응까지 가능한 실전 중심의 투자 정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로 숫자 칠이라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바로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진입 타점, 급등 예상 종목, 실시간 흐름 분석, 그리고 실전 수익 전략을 전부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립니다. 첫째, 저희는 급등 정보만 전달하지 않습니다. 단순한 전망, 루머, 커뮤니티 정보가 아닌 직접 차트를 분석하고 세력의 움직임을 포착한 뒤 그 근거 있는 종목만 추천합니다. 거래량, 매집 캔들, 호가창, 기술적 지표, 바이낸스나 업비트 양 거래소 흐름을 함께 분석해서 이 종목이 실제로 움직일 수 있겠다는 판단이 설 때만 공유합니다. 즉, 감이 아닌 분석, 추측이 아닌 검증된 신호로 움직입니다. 둘째, 단기 수익 극대화 전략. 여러분, 단타 어렵다고 느끼시죠? 당연합니다. 근데 그건 혼자 하기 때문입니다. 단기 매매는 혼자서 대응하면 멘탈 흔들리고 결국 손절을 반복하게 됩니다. 하지만 정확한 진입 타점, 리스크 분산 전략, 그리고 목표가 기반 분할 익절 시스템만 잘 따르면 단기 수익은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는 매수 후 단기간에 삼에서 오 퍼센트, 많게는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가능한 구간만 알려드립니다. 시장 초반, 세력 매집이 완료된 후 첫 파동을 잡는 것이 저희 방식입니다. 지지선 확인, 거래량 동반 상승, 뉴스 트리거까지 확인한 뒤 진입 포인트를 공유하니까 실전 매매에 그대로 적용 가능합니다. 셋째, 이십사 시간 실시간 대응. 이건 저희가 정말 자부심을 갖고 운영하는 부분입니다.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돌아갑니다. 새벽에 급등하는 경우도 있고 자고 일어났더니 코인이 십오 퍼센트 정도 떨어져 있는 경우도 흔하죠. 그래서 저희는 낮이든 밤이든 급등 조짐이 포착되면 실시간으로 공유합니다. 예를 들어 지금 오 분봉 기준 거래량 터졌습니다. 눌림 시 분할 진입 준비. 지금 김프 빠집니다. 국내 종목 조정 가능성 높음. 이런 식으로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 바로바로 알림을 드립니다. 그리고 단순히 정보만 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궁금한 거 있으면 지금 진입해도 괜찮나요? 물렸는데 어떻게 대응할까요? 이런 질문에 대해 일 대일 피드백도 드립니다. 참여 방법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공일공 구구 육육일일 이 번호로 문자 하나, 칠이라고 숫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바로 연결되며 아무런 조건 없이 시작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가입, 유료 결제 없습니다. 정말 그냥 문자 하나면 끝입니다. 카카오톡, 텔레그램이 편하신 분들은 코인 육육일일 검색하셔서 메시지 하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단 한 푼도 받지 않고 저희가 직접 매일 아침부터 밤까지 실시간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진짜 무료 맞아? 의심되시죠? 이해합니다. 요즘 세상에 무료라고 하면 왠지 뒤에 뭔가 있을 것 같은 기분 드시죠? 하지만 저희는 운영 초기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유료 전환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예요. 예전에 우리도 똑같이 힘들게 매매하면서 누군가 딱 하나의 확실한 가이드만 줬다면 그 시간을 줄일 수 있었을 거란 생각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는 그 가이드가 되어드리고 있는 겁니다. 함께 성공하고 함께 수익 내는 구조. 이게 저희 정보방에서 추구하는 진짜 방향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면서 정리해보겠습니다. 첫째, 급등 정보. 단순 추천이 아닌 분석 기반. 둘째, 단기 수익에 최적화된 타점 전략. 셋째, 스물네 시간 실시간 대응, 질의응답 가능. 이 모든 서비스를 문자 하나면 무료 참여 가능하며 유료 전환 절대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이 시장은 빠릅니다. 기회도 빠르게 오고 놓치면 다시 돌아오지 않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이 순간이 당신의 매매 방식이 바뀌는 그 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숫자 칠 문자 보내세요. 지금까지 혼자였다면 이제는 같이 실전 전략으로 함께 가보는 것. 그게 여러분의 다음 수익을 결정지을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